어려운 질문인데.
Oh my God.
여러분들이 모르는 귀요미가 제 안에 있습니다.
어, 나는 그 평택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어, 교수 손병돈입니다. 어, 천구백구십구 년에 우리 평택대학교에 왔고, 주로 내가 강의하는 분야는 사회복지 정책 분야예요. 그리고, 그리고 관심사는 거기 중에서도 이제 빈곤 정책, 빈곤 문제, 뭐 이런 부분에 관심이 많고, 특히 요즘에는 음, 어, 한국 가족 복지 교육을 연결해서 우리 한국 사회를 설명하는 이런 연구를 해볼까 지금 현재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 사람들이 참 우리는 부유한 나라인데 왜 부유함에도 불구하고 한국 가족들은 행복하지 못할까? 그게 나의 주된 어, 의문이고, 그거에 대한 어떤 답을 한번 찾고자 하는 연구를 하고 싶습니다.
이십 년째 평택대학교에서 사회복지학과에 소속되어 있는 최승희라고 합니다. 저는 어, 아마 이천일 년도부터 저희가 교수 생활을 하면서 제 자신이 좀 많이 달라진 부분은, 교육자로서는 학생들을 그냥 학생 전체로 보지 않고 학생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조금 관심 있고 또 소중하게 보기 시작한 게 한 오, 육 년 된 것 같아요. <laughs> 그 전에 학생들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어, 그런, 어, 마음의 자세가 좀 교육자로서는 좀 달라진 것 같고, 또 아마 우리 학교 학과에서 자체적으로 프로그램 갱스터라고 오랫동안 자발적으로 학생들이, 어, 동아리를 했던 동아리 지도 교수로서 활동을 했었고, 어, 누구보다 평택대학교 사회복지학과가 전국의 사회복지학과 탑 학과가 될 것을 믿는, 어, 그런 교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이상무 교수입니다. 예, 자기 소개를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까? <laughs> 오십 년을 살았는데 <laughs> 어, 나한테 남는 게 별로 없어서, 예, 여러 관계 있는 것은 아마도 무슨 과목을 가르치느냐 아니겠어요? 예, 그래서 저는 주로 지금 사회복지 사 학년 때 사회복지 행정론, 삼 학년에 지역사회복지론 이 두 과목을 중점적으로, 어, 지도, 어, 강의하고 여러분들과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지사복이요, 지역사회복지론이 앞으로, 어, 다음에 이제 입학하시는 여러분들하고는 이제 이 학년 때, 예, 만나게 됩니다. 이제 교과목 개편이 발생하는데 큰 변화가 좀 있습니다. 네.
어, 답하기 되게 어렵다. 둘 다 다 별로인데. 어, 뭐 성취도라는 측면 속에서 본다 한다면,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시험이 그 전체적인 성취도를 평가하는 주요한 부분이니까 아마 시험을 잘 본 학생을 더 높게 평가하겠지. 아, 이것도 이제 교수에게 그 둘 다 다 요구되는 그러니까 이 책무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그건 교수에 따라서 다 다른 것 같아. 이 강의는 실제는 강의를 잘하는 교수들은 나름대로 그 강의 잘하는 어떤 탤런트들을 가지고 계셔. 그런데 나는 별로 못해, 강의를. <laughs> 그래서 실제는 그 연구를 어, 나는 더 지향하고, 또 그런데도 학생들에게 실제는 나름대로 의미 있는 강의가 되었으면 하고 강의 준비를 하고, 하고는 있어. 음.
아, 저는 후자입니다. 음, 저는 옛날부터 저를 연구자보다는 교육자로 어, 규정을 했고, 어, 그 이유는 연구 능력이 별로 뛰어나질 않아요. <laughs> 그리고 어, 오히려 학생들을 교육하고 가르치고 학생들이 성장하는 것을 볼 때 훨씬 제가 어, 교수로서 보람을 느끼고 성취감을 느끼는 거를 매번 발견을 해요. 그래서 아, 나는 연구자가 아닌 교수자로서 내가 좀 더 힘을 많이 어, 기울여야 되겠구나 라고 오래전부터 저는 자신을 어, 그렇게 어, 생각해 왔습니다.
<laughs> 여기서는 정답은 이 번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 학생들이 좋아하는 강의. 어, 맞아요. 근데 난 별로 그렇지 못했던 것 같아요. 어, 학생들을 고생시키는 강의. 어, 이, 이, 아마 제 수업 중에 지역사회복지론은 아마, 어, 악명이 자자할 텐데, 예. 내 수업의 목표는 수업 평, 강의 평가도 물론 좋아야죠. 열심히 하는 만큼 학생들은 진심을 알아줍니다. 예, 그래서, 어, 학생들이 인정받는 게 맞고요. 그게 그만큼 좋은 강의고, 그런데 저는 좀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졸업했을 때 도움이 되는 강의였으면 좋겠어요.
나는 실시간 강의를 지금까지 해왔어요. 그러니까 줌으로. 어, 왜냐하면은 그래도 아무래도 학생 얼굴을 보고 이렇게 상호작용을 조금이라도 하려고 하는 것, 그리고 이 수업이라는 걸 생각한다, 대학에서 이 수업이라는 걸 생각한다 한다면 아무래도 그 정해진 시간에 그렇게 뭐 주고받는 그런 게 좀 아무래도 있는 게 낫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서 저는 그 줌으로 실시간 강의를 했습니다.
양쪽을 다 해봤는데, 음, 지금 후자예요.
전에는, 어, 후자로 시작했다가 녹화로 했다가 실시간으로 갔다가 다시 녹화로 갈, 지금 가려고 합니다. 내년에 만약에 또 이런다면. 왜? 왜냐? 어, 녹화가 하니까 서로 편하고 좋아요. 근데 하다 보니까 좀 성의 없어 보인다? 어, 그래서 실시간으로 옮겼더니 아, 학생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게 느껴져요. 굳이 이러면 학생들을 고생시킬 필요 없겠다. 굳이, 굳이. 물론 소수 학생은 실시간 원합니다. 인정하는데 그래도 난 줏대가 없는 사람이라서 다수의 뜻을 항상 따르는 입장이라서 절대 다수는, 어, 녹화예요. 그럼 저는 이제 사 학년 다음 올해 이십이 학년도는 아마 일 학기까지는 아마 온라인 수업이 된다면 녹화로 할 생각입니다. 예.
하, 불금이죠. <laughs> 그래서 월요일 일 교시 수업을 택하겠습니다.
되게 여러분들 어떤 고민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비대면 하면 교수님들 편할 것 같죠? 어, 편해요. 근데 마음은 참 안 좋아요. 나는 개인적으로. 끝나고 날 때마다 찜찜한 면. 그러니까 학생들 중에 계속 이제 카메라 켜놓고 딴짓하는 학생도 있고, 뭐 우린 모르겠습니까? 그걸 하나하나 지적하면 수업이 안 돼요. 그래서 계속 그런 것들을 감내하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그 지루한 <laughs> 표정, 힘들어하는 모습, 그런 것들을 카메라 그 화면으로 계속 넘겨가면서 보면서 억지로 혼자 웃고 떠들고 해야 되는 그 강의 참 끝나고 나면 찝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솔직히 그 녹화 강의 더 좋아하죠? 네, 내가 조사해보니까 압도적으로 그걸 좋아해요. 전 두 가지를 다 해봤는데 녹화 강의, 아, 참 그래요. 미안해요. 이게 내가 학원 강사도 아니고 이런 강의를 해야 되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되게 고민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빨리 대면 강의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이 번 선택하겠습니다. 예.
네. 과제 마감은 지켰지만 퀄리티가 낮은 학생. 아무래도 이제 그, 그걸 지켰다는 것 자체도 어, 어떤 부분에서는 책임감을 다하려고 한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좀 더 비중을 준다면 아마 그 학생한테 더 조금 더 비중을 줄 것 같아요.
굳이, 굳이 카메라까지는 강요 안 하고 싶어요. 제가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카메라는 안 보여줘도 좋다. 예, 그러나 내가 질문했을 때 답변을 못하면, 어, 결석 처리했어요. 딴짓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그 강의에 집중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얼굴을 보여줄 필요도 있지만 저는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예, 듣고 내가 질문해서 갑자기 어느 학생을 호명하면서 질문하거든요. 근데 답변이 바로 나오면 돼요. 그럼 됐어요. 어, 그럼 얼굴 안 보여주더라도 얼굴이 부시시할 수도 있고, 예, 예, 뭐 그럴 수 있잖아요. 나도 그런 날 있고. 그래서, 어, 얘기하다 보니까 명확해지네요.
집중하고 그때 바로 자기 답변해 주는 학생이면 전 충분합니다. 예, 얼굴 필요 없습니다.
아, 둘 다, 다 어려운 질문만 하고 있네요. 아, 둘 다 다 별로 낫지 않은 학생들인데, 음, 아, 참 어려워요. 어, 뭐, 학생 입장 속에서, 학생이 살아가고는 입장 속에서 한다면 차라리 튀는 학생이 나은 것 같아.
음, 아, 그건 좀 둘 다 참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한 시간 지각하는 학생을 어, 더 기특하게 생각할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귀엽지는 않지. 근데 얼굴은 좀 한 얼굴은 하잖아?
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귀여워요. <laughs> 여러분들이 모르는 귀요미가 제 안에 있습니다. 제가 강단에서 저의 그런 모습을 다 보여주지 못해서 참으로 아쉽네요. 네.
어, 둘 다 거리 없는데 그러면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가까운 걸 선택해야 되겠네. 하, 참 어렵다. 아, 갈수록 <laughs> 어려워지는 문제가. 어, 차라리 그럼 이 번 할게요. 귀엽다 하면 더 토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차라리 잘생겼다 어, 선택하는 게 낫죠. 예, 그게 낫겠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신건강을 위해서. 예.
우리는 꿈을 가지라 꿈을 가지라 하는데 꿈을 없다는 것은 그만큼 어떤 선택의 폭이 선택의 자유가 높다는 거라고. 그러니까 음, 그 꿈을 안 가지는 것 자체, 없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문제가 되고 그런 거 아니다. 그래서 나는 자기만의 어떤 자기 삶을 어, 남과 비교하지 않고 찾아나가는, 꿋꿋하게 누가 뭐래도 나 의지로 그런 어, 대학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지금은 지금부터 하면 돼요. 늦지 않았어요. 전혀. 그리고 인생에 있어서의 답은 어, 무지무지 다양해요. 각자에게 있는 거예요. 어떤 해결된 어떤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행복, 자기가 지향하는 어떤 삶, 그것들을 저는 찾아나가는 어떤 대학생활 그런 것을 했으면 어, 합니다. 나 공부 꼭 잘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꼭 공부하는 공부 잘하는 학생이 좋은 학생도 아니고 좋은 음, 사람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 나름에 있어서의 어떤 원칙, 남의, 최소한 남한테 피해 안 주면서, 어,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삶 자체를 찾아나가는 꿋꿋하게 음, 그런 학생들을 좋아해요.
네, 대학 생활 동안에 여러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여러분들이 괜찮은 사람으로 어, 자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열심히 자신을 돌아보고 노력을 한다면 그 성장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수 있고 어, 본인이 어, 체감할 수 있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어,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으로 어느새 우뚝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성장의 속도를 어, 조금 더 높- 어, 높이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열심히 조금 자신을 돌아보고 어, 변화하고자 하는 노력을 기울이는 그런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참 지금 쉽지 않은 과정을 가고 있다는 걸 느껴요. 자, 그런데 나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그만큼 또 본전을 좀 뽑아갔으면 좋겠어요. 네, 열심히 노시고 생산적인 일 좀 많이 하시고, 어, 알바도 열심히 하시고, 여러분 각자 그 웃고 가고 싶은 게 있을 거예요, 분명히. 예, 그런 것들 어, 부지런히 좀 많이 좀 챙겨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못 그랬던 것 같아요. 맨날 해야 할 일만 하고 살았는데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사세요. 어, 내가 원하는 거, 하고 싶은 거, 그런 것들을 부지런히 부지런히 젊을 때 특히 열심히 좀 했으면 좋겠어요. 특히 직장 가면 끝이에요, 인생. <laughs> 그러니까 지금 부지런히 하세요. 연애도 많이 하고, 어, 게임도 좋아하면 부지런히 하시고, 근데 단 다른 거는 잘 챙기시고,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하여튼 열심히 재미있게 행복하게, 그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예요. 예.